오늘은 제가 새로 구입한 캐논 EOS R7 사용 후기입니다. 캐논 EOS R7 사용 리뷰. 캐논 EOS R7은 이천이십삼 년 칠월에 출시된 APS-C 포맷의 미러리스 카메라입니다. 삼천이백오십만 화소의 CMOS 센서와 DIGIC X 이미지 프로세서를 탑재하고 있으며, 초당 열다섯 매의 연속 촬영, 포케이 육십 피 영상 촬영 등의 성능을 갖추고 있습니다. AF 성능 EOS R7은 동물, 사람, 자동차 등 다양한 피사체를 빠르고 정확하게 추적할 수 있습니다. 특히 동물 에이에프는 매우 뛰어나서 야생 동물 촬영에도 충분한 성능을 보여줍니다. 고속 연사 성능 EOS R7은 기계식 셔터와 전자식 선막 셔터 설정 시 초당 열다섯 매의 연속 촬영이 가능합니다. 이 성능을 활용하면 빠르게 움직이는 피사체도 놓치지 않고 촬영할 수 있습니다. 손떨림 보정 EOS R7은 다섯 축 손떨림 보정 기능을 탑재하고 있습니다. 이 기능을 사용하면 핸드헬드로 촬영해도 흔들림 없이 안정적인 사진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영상 촬영 기능 장점 뛰어난 AF 성능, 강력한 고속 연사 성능, 우수한 손떨림 보정. 장어구이 영상과 사진입니다. 배가 고파오네요.
Focus, I can't forget. I've been thinking too much lately. I just need to clear my, I just need to clear my head. Oh, clear my head. I just need to clear my head.
다양한 영상 촬영 기능, 휴대성이 뛰어난 디자인. 단점, 풀프레임 카메라에 비해 화질이 떨어질 수 있음. 고감도 노이즈가 다소 발생할 수 있음. 사용 후기 EOS R7을 사용해본 결과 가장 인상적인 부분은 뛰어난 AF 성능과 강력한 고속 연사 성능입니다. 동물, 사람, 자동차 등 다양한 피사체를 빠르고 정확하게 추적할 수 있으며 초당 열다섯 매의 연속 촬영으로 빠르게 움직이는 피사체도 놓치지 않고 촬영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우수한 손떨림 보정 기능도 만족스러웠습니다. 핸드헬드로 촬영해도 흔들림 없이 안정적인 사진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. 다양한 영상 촬영 기능도 풍부하게 제공되어 다양한 영상 콘텐츠를 제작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휴대성이 뛰어난 디자인도 장점입니다. 에프씨 포맷의 카메라로 크기와 무게가 가벼워서 휴대하기 편리합니다.